아, 내가 불렀어. 같이 캠핑도 갔다 온 사이인데 인사는 해야지. 얘기해 그럼.
잠깐 기다려. 금방 주문하고 나올게. 이대로 가면 집이든 연습실이든 상대해줄 때까지 찾아갈 거야. 얘기하고 가 나랑. 싫어졌다는 거 진심 아니잖아, 최미카. 나 아픈 거 보고 정신없이 뛰어왔어. 무섭고 걱정돼 죽겠는 얼굴이었어, 너. 힘들었을 거 알아. 준하 문제 빨리 얘기 못한 거, 수봉이에 우리 집 사람들까지 약속 못 지키고 너 힘들게 만든 거 진심으로 미안해. 다 내 잘못이야. 염치 없는 말인 거 아는데 다신 그런 일 없을 거야. 부탁이야. 한 번만 더 나 믿어. 나 최미카 사랑해. 네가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 아니까 보내줘야 되는 건가? 머리론 그 생각 수없이 하는데 안 된대. 마음이. 소름 돋게 싫다는 네 말 한마디에 숨이 막혀 죽겠더라. 최미카 만나기 전엔 어떻게 먹고 자고 살아왔는지 기억도 안 나. 너 없이 안 되겠어, 나. 그러니까 도망치지 마, 제발.
그럴까? 도망치지 않고 이도하 씨 옆에 꼭 붙어서 그냥 매일매일 같이 있을까?
그럼 이도하 씨가 날 죽일 텐데.
죽이다니. 그게 무슨...
누구 때문도 아니야. 어느 날부턴가 이도하 씨 옆에 있으면 내 시간이 줄어. 처음 만났을 때 이유 없이 멈추고 늘었던 것처럼 왜 그런지 나도 몰라요. 이도하 씨가 내 시간을 뺏어가나 봐. 그러니까 제발 나 좀 놔줘요.